안녕하세요. 아리아리입니다. 야후 재팬에 일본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보다 재미없는 이유라는 기사가 올라와 화제가 되었습니다. 기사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본 드라마도 예전에는 국제적으로 꽤 경쟁력이 있었습니다. 후지티비의 드라마는 대만, 한국, 그리고 중국 대륙에서도 대히트를 치는 시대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일본 드라마는 완전히 그 지위를 한국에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아시아에서도 세계에서도 화제가 되는 것은 한국 드라마뿐입니다. 일본 드라마의 길이가 문제입니다. 한국 드라마는 십육 화 정도 되는 것이 일반적인 반면, 일본 드라마는 대체로 십이 화 완결이 표준이며 한 회당 사오십 분 정도입니다. 드라마 길이가 짧다는 것은 그만큼 스토리를 단순화할 수밖에 없고, 한 장면 한 장면을 세세하게 묘사하는 것이 어려워집니다. 드라마가 그만큼 깊이가 없어집니다. 그런 이유로 일본 드라마는 아시아 각국 방송국의 틀을 채울 수 없게 되면서 국제영화제 등의 출품에도 아예 상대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대략적인 기사의 내용이며, 이 기사를 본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을 싫어하는 내가 봐도 한국 드라마나 영화는 일본보다 압도적으로 위에 있어. 이제는 일본인 영화 감독들이 한국으로 가서 촬영하는 상황까지 나오고 있거든. 일본 드라마가 재미있어지려면 각본을 제대로 살릴 수 있는 연기력이 좋은 배우들을 캐스팅해야 한다고 생각해. 드라마의 길이가 문제가 되는 것은 아니지. 일본 드라마를 보고 있으면 광고가 너무 많기 때문에 지겨워서 볼 엄두조차 나지 않는다고. 광고가 드라마에 몰입하는 것을 방해하거든. 나는 해외 드라마나 한국 드라마는 본 적이 없어서 비교는 못하겠지만 일본 드라마가 재미없는 것은 명백한 사실이야. 연기력이 없는 인기 아이돌을 캐스팅하는 것이 문제야. 주연은 연기력이 뒷받침되는 배우를 캐스팅하지 않으면 드라마의 퀄리티에 큰 영향을 주기 때문이지. 한국에서는 비티에스가 세계적으로 성공했다고 해도 갑자기 드라마나 영화의 주연으로 캐스팅되지 않아. 드라마에는 좀 더 전문적인 배우들을 출연시키는 것이 당연한 일이거든. 나는 한국 드라마를 전혀 보지 않기 때문에 한국 드라마가 재미있는지 잘 몰라. 하지만 일본 드라마가 모두 재미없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해. 일본 드라마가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것은 단순하게 보면 서투른 연출과 배우들의 연기력 문제가 아닐까? 연예기획사가 실력 없는 배우나 인기 아이돌을 주연으로 꽂아 넣기 때문에 드라마의 수준이 떨어질 수밖에 없지. 게다가 그런 드라마를 반기는 시청자도 문제고 말이야.
드라마의 길이 때문에 일본 드라마가 재미없는 것은 아니야. 일본 드라마가 재미없는 건 단순히 감독이나 각본, 그리고 배우의 연기력에 문제가 있기 때문이지. 나는 넷플릭스에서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를 보고 한국 드라마에 완전히 빠져버렸어. 그래서 요즘은 일본 드라마를 전혀 안 보고 있어. 일본 드라마의 문제점을 지적해줘도 일본 사람들은 절대 잘못된 점을 고치려고 하지 않는 것이 문제라고 생각해. 일본 드라마는 음악이나 영상이 장난스러운 것 같아. 한국의 역사 판타지 드라마는 엔에이치케이의 대하 드라마 수준으로 음악이나 영상의 퀄리티가 엄청나더라고. 여기까지가 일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